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사십 미짜리고요. 십 점 일 킬로그램, 십 점 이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. 여기 십 점 오 킬로그램. 뭐 회로 조림이나 채소 반찬으로 하셔도 돼요. 자, 그리고 요것은 사십 미 육 점 육 킬로그램. 이건 씨알이 아까보다 훨씬 작죠. 크기 차이 있고, 그리고 요것은 스물여덟 마리 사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그리고 요것은 파병어예요. 상처난 병어를 파병어로 합니다. 열두 마리 이 점 팔 킬로그램예요. 가자미 십 미 팔 점 칠 킬로그램, 십 미 팔 점 삼 킬로그램, 이십오 미 오 점 오 크기 차이 있고요. 돌가자미입니다. 팔 미 칠 점 오 킬로그램, 팔 미 육 점 사 킬로그램, 구 미 오 점 칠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. 구 미 사 점 칠 킬로그램. 자, 이건 돌가자미는 회로 드셔도 돼요. 몸뚱만 잘라갖고 소금 뿌려서 구워서 드셔도 되고요. 십 미 칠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자랭이 병어입니다. 작은 병어를 자랭이라고 그래요. 삼 킬로그램에 서른네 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. 크기 차이 있고요. 회나 뺐다고또 썰어갖고 초무침으로 드셔도 되고요. 말려갖고 조림으로 반찬하십시오. 웅어입니다. 삼 킬로그램예요. 회로 드시고 초무침으로 드시고 말려갖고 조림으로 드시면 맛있습니다. 싱싱하니까. 눈볼대입니다. 십삼 미 삼 점 오 킬로그램. 이건 씨알이 큰 거예요. 그리고 삼십팔 미 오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오 킬로그램 오십 마리짜리입니다. 갑오징어입니다. 이건 우씨알이고요. 요것은 이렇게 보시면, 그리고 속씨알 볼게나. 속씨알은 작아요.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. 이거 씻어갖고 뭐 삶아서 드시는데, 이 쬐까는 것들은 통째로 삶을 때 물 끓을 때 불 줄여갖고 십오 분 정도에서 이십 분 가까이 삶잖아요. 그럼 먹물이 익어요. 먹물이 몸이 좋으니까 통, 통째로 해서 삶아갖고 썰어 드십시오. 간재미입니다. 암치 십이 미 팔 점 육, 칠 점 이, 그 다음에 칠 점 반, 팔 점 오고, 요놈은 수치입니다. 십이 미 팔 점 영, 칠 점 삼, 칠 점 일 킬로그램고요. 요것은 수 오 미, 암 여섯 마리, 그리고 가오리 한 마리 해갖고 육 점 일 킬로그램예요. 아구입니다. 네 마리 팔 점 삼, 칠 점 삼, 칠 점 영, 팔 점 영, 육 점 이, 육 점 삼, 육 점 사 크기 차이 이러고 있고요. 팔 점 영 킬로그램. 백조기 이십오 미 육 점 육 킬로그램. 그리고 요것은 삼십이 미 오 점 삼 킬로그램. 이것도 씨알 큰 겁니다.
그 사십오 미 오 점 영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십오 미 육 점 영 킬로그램. 자, 고등어예요. 십오 미 칠 점 칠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, 몇 센치 나가는가? 삼십 한 칠 센티미터 나가겠구만. 그지라. 자, 그 다음에 십오 미 칠 점 영 크기 차이 이러고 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십오 미 육 점 육 킬로그램 이렇게 크기 차이 있고요. 안 식었어. 이해하시오. 근데 이거 바빠고 못해. 자, 십오 미 육 점 영 킬로그램입니다. 달고기 팔 미 육 점 구 킬로그램. 이건 흰살 생선이라 회나 그 생선가스 하셔도 됩니다. 구워서 드셔도 반찬이 되고, 팔 미 오 점 육 킬로그램예요. 붉은 메기입니다. 오 미 오 점 영, 사 미 육 점 영, 십이 미 육 점 영입니다. 성대입니다. 오 킬로그램에 열여섯 마리 왔다 갔다 하네요. 이건 회로도 드실 수 있어요. 퍼떠 갖고, 그리고 또 대가리 잘라불고 반 갈라갖고 살짝 말려서 조림으로 드시면 되고 구이로 드셔도 되고요. 꼬지입니다. 이것은 흰살 생선이에요. 이건 씨알이 큰 씨알인데 오 킬로그램에 이십팔에서 이십구 마리 올라가고요. 이러고 보시면은 삼십 센티미터 기본적으로 넘지라. 손질해갖고 대금박 잘라서 버려불고 칼집 내고 소금 뿌려서 구워 드시면 맛있어요. 자, 농어 세 마리, 도다리 한 마리 육 점 오 킬로그램, 고시삼치 사 미 삼 점 칠 킬로그램. 이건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. 자, 요것은 쏨팽이 잡어입니다. 오 점 육 킬로그램. 쏨팽이는 회로 드세요. 씨알 괜찮아요, 이거. 그 다음에 도다리 가자미 잡어 오 점 영 킬로그램, 육 점 영 킬로그램. 광어 백조기 가자미 잡어 사 점 영 킬로그램. 죽상어, 점농어, 참양태 가자미 잡어 육 점 오 킬로그램. 양태 잡어 육 점 이 킬로그램. 참양태에다가 막 도미에다 뭐 가자미에다 병어에다 우럭에다 막 그럽니다. 그리고 요것은 전어 잡어. 전어는 두 마리예요. 좀 구분하려고 했어요. 죽상 한 마리 있고 양태, 통치, 등태가 한 마리 있고 병어랑 가자미 이것저것 섞여 있어요.
자, 목탁가오리 십일 미 칠 점 오 킬로그램. 이건 회로 드시고 찜으로 드시는데 그 고아갖고 약으로 드시는 거예요. 등태거입니다. 암치예요. 두 마리 오 점 육 킬로그램, 두 마리 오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. 회로 초무침으로 또 말려갖고 또 찜이나 조림으로 드시면 맛있습니다. 복쟁이 오 점 삼 킬로그램. 이거 밀복하고 까치복하고 독복하고 섞여 있어요. 복어 손질할 줄 아시는 분만 주문하셔야 됩니다. 자, 이것이 쫄복어입니다. 기럭지가 뭐 십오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는데 쫄복은 아무리 커봐야 열어요. 더 작은 것도 있고 그렇고 이렇게 비교를 해볼까? 그러고 손질을 좀 아는 사람만 주문하셔야 돼요. 오 킬로그램에 백열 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. 지금 나무에 지금 상자에 담고 있어요. 그 대급방만 띄고 몸통에 갈라고 피찜 돼갖고 물기 딱 빼고, 아무튼 모르는 사람 주문하면 안 돼. 자, 신안 앞바다에서 잡은 국내산 홍어예요. 이거 그물로 잡은 게 아니고 뭐 낚시로 잡은 거라 살이 좀 아무튼 더 많이 탱탱해요. 먹으면 합니다. 딱 보시면 낚시로 돼 있어요. 자, 그리고 요것도 보면 오 점 일 킬로그램 싱싱하니까 회로, 그 회로, 얘는 회로 드시고요. 신안 앞바다에서 잡은 국내산 홍어입니다. 암치예요. 씨알이 커갖고 꼴랑기를 다 잘라가지고 숙성을 시켰고요. 숙성 정도는 중간 숙성입니다. 회로 손질 요청하시면은 한 마리에 이만 원 추가되고요. 각 손질 요청하시면은 각채갖고 만 원 추가됩니다. 꼬막입니다. 자, 크기는 이러고 생겼어요. 이렇게 크기 차이 있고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삼 킬로그램에 아, 이백육십 개 정도 올라가요. 그리고 이거 삶을 때는 한쪽으로 저으십시오. 그래가지고 그 이쁘게 잘 익어요. 감태입니다. 무한 감태예요. 그 물 안 타고 이대로 작업된 대로 지금 묶어서 받았으니까 저희가 이대로 보내드리는 거예요. 자연산 돌굴입니다. 물 빼갖고 이 굴만 무게 재면은 약 팔백 그램에서 왔다 갔다 해요. 갓굴입니다. 여수 간망만에서 작업한 거고 물로 깨끗이 씻어갖고 삶아서 드시면 됩니다. 한 그 망에 십 킬로그램예요. 그 좀 우리가 이거, 이거 보내잖아요. 받으면 입이 좀 벌려갖고 죽은 것도 섞일 수 있습니다. 근데 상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